그런데 어디선가 들리는 새끼 수달 울음소리.
아, 요, 여기 계속 소리가 들리죠? 새끼 소리. 저기, 저기, 저기.
애타게 어미를 찾던 중이었을까요? 새끼 수달이 찾아간 곳, 수달의 보금자리입니다. 어미 수달도 보이는데요. 물속으로 들어가자마자 물고기를 낚아채 올립니다. 수중 생활에 적합한 몸으로 진화한 수달. 유선형 몸매에 발에는 물갈퀴가 있습니다. 입 주변의 긴 수염을 이용해 어두운 물속에서도 물고기를 잘 잡습니다. 물고기를 먹은 흔적. 탑을 쌓아 올리듯 바위 위에 보란 듯이 이를 본 흔적들도 보입니다.
군데군데 오래된 똥들이 이 산재해 있습니다. 자기를 드러내야 하기 때문에 똥을 감추는 게 아니고 오히려 보기 쉬운 자리에 다른 수달이 와서 냄새를 맡고 눈으로 확인하기 쉬운 이렇게 돌출된 자리에 똥을 주기적으로 와서 배설을 하는 겁니다.
동물들에게 똥은 가장 손쉬운 소통의 수단. 여긴 내 땅이야 라는 경고이기도 하고 때론 은밀한 유혹의 메시지이기도 하죠. 짝짓기 시기가 되면 암컷은 호르몬을 통해 수컷을 유인합니다. 살얼음이 얼었던 강물이 녹기 시작합니다. 비로소 제 세상을 만난 수달. 수영의 달인이라는 수달의 헤엄 실력 한번 볼까요? 추운 겨울, 에너지를 보충하기 위해 수달은 끊임없이 먹이를 먹습니다. 매일 일 킬로그램 이상을 먹는 대식가죠.
어미의 사냥 모습을 본 새끼 수달들이 어미를 찾습니다. 수영도 사냥 실력도 아직 서툰 새끼 수달들. 어미에게 먹이를 달라 졸라댑니다. 새끼들이 무태에 안전하게 오르게 등을 내어주는 어미. 수달은 태어난 지 일 년쯤 되면 독립을 합니다. 다음에도 이곳에서 수달 가족들을 만날 수 있을까요?
그 행동은 보이는 곳으로서 끝이 납니다. 그렇지만 숨어서 하는 행동을 우리가 알 수는 없는 거죠. 그걸 알기 위해 가지고 이제 흔적을 찾아내는 겁니다.
마음의 눈으로 볼 때 비로소 보이는 것들. 또 한 장의 야생일기가 채워집니다.